I'm in the hot box.
참가번호 1번 허단비.
I'm in the hot box.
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1번 허단비입니다. 저희 참가번호가 1번인 것처럼 저희 등수도 1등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 118cm, 33, 25, 37. 특기는 포즈 취하기와 워킹입니다.
네, 참가번호 2번 이정현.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2번 이정현입니다. 이곳 보령과 걸맞는 아름다움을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키 177, 35, 25, 35. 특기가 바느질 메이크업이라고 합니다.
참가번호 3번 조희은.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3번 조희은입니다. 월드미스에서 최선을 다해 최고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 176cm, 34, 24, 34. 특기는 배드민턴이 되겠습니다.
참가번호 4번 최정인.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4번 최정인입니다. 저는 매사 긍정적이고 적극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대회를 기회로 삼아 최선을 다해 저의 끼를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키가 176, 35, 25, 35. 특기는 워킹과 포즈.
참가번호 5번 김세미.
빛나는 조명과 관객의 시선이 향하는 곳, 무대를 사랑하고 무대에 서 있는 순간만큼은 가장 멋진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참가번호 5번 김세미입니다. 감사합니다.
키 176cm, 34, 24, 36. 특기는 영어 그리고 영화 제작입니다.
참가번호 6번 강미경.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6번 강미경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저는 이곳 보령에서 여러분께 모든 매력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키 175, 34, 23, 34. 특기는 댄스와 워킹이라고 합니다.
참가번호 7번 이주영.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7번 이주영입니다. 보령 머드축제가 세계적이라 그런지 외국분들이 참 많은데요. 저는 이 무대에서 한국의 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 175cm, 31, 24, 34. 특기는 워킹입니다.
참가번호 8번 이아영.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8번 이아영입니다. 이번 이 대회에서 좋은 추억과 뜻깊은 경험을 갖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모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 173, 33, 23, 34. 특기가 운동이라고 합니다.
참가번호 9번 조아영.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9번 조아영입니다. 오늘 밤 저와 함께 보령 머드축제에서 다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 172cm, 33, 25, 34. 특기는 사진 찍기와 포즈 취하기입니다.
참가번호 10번 이슬비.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10번 이슬비입니다. 용기가 있는 곳에 희망이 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명언인데요. 이 명언처럼 이번 이 대회에서 용기 있는 모습으로 한 걸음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키 170, 35, 24, 34. 특기는 한국 무용.
참가번호 11번 윤하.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12번 윤윤하입니다. 여러분, 대천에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셨나요? 저도 여러분들의 추억 속에 자리 잡기 위해 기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키 169cm, 33, 23, 34. 특기는 노래 부르기입니다.
참가번호 12번 이영재.
바다를 사랑하고 하늘의 달을 좋아하는 참가번호 12번 이영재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보령 머드 축제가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길 기원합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키 165, 34, 24, 34. 특기는 운동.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참가번호 13번 최유리.
안녕하세요. 글로벌 머드 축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마지막 번호 참가번호 13번 최유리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키 162cm, 34, 23, 34. 특기는 영어입니다. 이렇게 참가번호 13번까지 13명의 후보를 네, 자기소개와 함께 만나봤는데요.
튀는 매력.
2018 월드미스 모델 아이콘 후보자들의 한 명 한 명 톡톡 튀는 자기소개와 개인 무대를 만나보셨는데요.
아, 네.
네,
우리 매력을 볼 수 있는 상큼 발랄한 우리 월드미스 모델 아이콘 후보자들이었습니다.
그런 만큼 또 관객 여러분께서도 손을 흔들면서 같이 환호를 해주시는 모습, 무대와 객석이 하나 되는 그런 자기소개 순서였는데요. 다음 무대를 위해서 이제 무대 뒤로 퇴장을 하고 있습니다. 더 멋진 모습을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바로.